자, 저는 어, 스타컴즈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 마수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어, 우리가 지금 스타컴즈 사업을 전달하고 있고, 제가 여러분보다 조금 더 이제 스타컴즈 사업을 먼저 접했고, 많은 분들이 듣기는 듣고 세미나는 듣고 하는데 스타컴즈 사업이 도대체 뭔가, 그죠? 이걸 여러분들이 오늘 정확하게 또 아시고 가면 참 좋겠고, 또 그래서 내가 이 스타컴즈를 괜찮은 것 같은데 내가 이 회원으로서 정회원이 돼서 내가 활동을 했을 때 어떤 이득이 있는가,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받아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오늘은 좀 쉽게 한번 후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회사 이름은 스타컴즈 주식회사고요. 저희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어, 저희가 라이센스 획득을 했고, 어, 직판공제조합, 직접판매공제조합입니다. 직접판매공제조합에 제구백이십 호로 등록을 어, 완료한 상태입니다. 지금 현재 일 년 한 하고 한 육 개월 정도 됐죠. 음, 저희 회사가, 어, 아이템을 스마트 헬스케어 시장을 이제 선정을 하겠다. 대한민국 최초로 저희 회사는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네트워크 전문 기업입니다. 그래서, 어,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앞으로, 어, 나아가는 미래에서 이런 어떤 기업의 가치, 그리고 또 오랫동안 성장할 수 있는 이런 기업이 되려면 플랫폼이라는 게 있으면 좋다는 거죠. 그래서 저희 회사는, 어, 여기 보세요. 헬스케어. 헬스는 누구나 관심을 가지는 건강이죠. 케어해주는 시대는 됐는데, 이왕이면 스마트하고 조금, 조금 융합할 수 있는, 그죠? 맞춤형으로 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게 지금 이 시대가 요구하는 것이고 우리 회사의 아이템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다 그떡그떡 하셔요. 그죠? 어, 내 뭐 바깥에 일반 모든 직장인들이 가지고 있는 직업은 다 다양하나 우리가 최고의 관심은 내 건강이에요. 잘 먹고 잘 살고 내 돈 많이 버는 거는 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자는 그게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이 우리 스타컴즈는 뭐, 뭐야고요? 스마트 플랫폼이 있습니다. 그래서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헬스케어를 어, 추구하고 전문 네트워크 기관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회사는 맞네 하고 여기까지 따라오시면 돼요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맞춤, 스마트는 영어고 한글로 맞춤형이라고 하는데, 맞춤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기준을 세우셔야 돼요. 정말 내가 유전자 한 개 내 몸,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내 건강 상태를 체크해서 어떤 제품을, 대기업의 제품을 런칭하는 게 그것도 맞춤 맞죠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또 깊이 들여다보시면 진정한 맞춤은 뭘까요? 어, 내 몸을 조금 다양하게 분석해서 정말 최적화, 요것도 팔 아픈데 팔만 뭐 검사하는 것보다는 병원 가면은 혈액 검사도 하고 뭐 스트레스 검사도 하고 등등의 검사를 합니다. 그죠? 그런 것처럼 어, 우리나라는 아이티 기술이 유명하죠. 그죠? 아이티 기술이 유명하고 또 전 세계적으로 알아주고, 근데 이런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융합의 기술을 융합, 다양하게 내 몸 전반적으로 다 본다는 거죠. 자, 이게 뭐냐? 어, 유전자. 내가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내 건강 상태도 저희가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지금 내가 현재 지금 스트레스 받고 내가 먹는 것, 잠자는 것 등등을 진단하는 자가 진단. 지금 현재, 그러니까 요거는 선천적이에요. 요거는 후천적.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우리 회사에서는 플랫폼과 연동되는 체지방 기계가 있습니다. 체지방을 분석하는 체지방도 들어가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우리나라 보건복지부 산하 의료보험관리공단에 내가 건강검진의 차트가 있습니다. 병원에는 그 차트가 넘어오는 거예요. 의료보험관리공단의 차트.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회사가 앞으로 해야 될 거, 혈액, 내가 혈액을 채취해서 어떤가, 그런 것도 지금 들어오는 이런 것 등등, 또 우리 회사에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내 몸의 유익균, 유해균의 비율, 마이크로바이옴, 이렇게 해서 요것을 독단적으로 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유전자 검사에서 맞춤형 하나 맞추죠. 그 다음에 내 지금 자, 내 지금 몸 상태를 진단해서 당장 아픈 거 병원에 가죠. 그리고 마이크로바이옴, 지금 내 유산균, 내 뱃속에 있는 균을 검사해서 좋은 균 먹죠. 그래서 하나씩 매칭하죠. 의료보험관리공단 가서 건강이 나빠요, 그 위가 안 좋으면은 위염 먹지, 안 먹죠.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하는 맞춤이 아닌 아이티 기술을 기반으로 한 융합하는 기술을 만들어냈습니다. 요렇게 요것들을 섞어서 데이터에 의해서 진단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게 탄생한 게 우리 회사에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 꺼냈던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네트워크 전문 기업입니다 라는 로그싱크를 만들어냈다는 게 여러분들은 큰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.
우리나라 아이티 기술 인정합니다. 전 세계. 그런데 중요한 건 인정하는 와중에 이 네트워크, 내 몸을 스마트, 내 건강을 케어해주는 융합기술을 가진 로그싱크 앱이 우리나라에서 나왔는데 전 세계 유일무이 처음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시작은 대한민국이 조만해서 우리가 어? 시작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사회적 분위기가 좀 더 커지고 알려지고 나면 젊은 사람들은 맞춤형으로 갈아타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인스타그램도 하고 뭐 에스엔에스 블로그도 하고 등등을 다 합니다. 그러면서 펼쳐져요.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은 제 앞에서 강의를 듣고 물론 나 혼자고 이렇게 있지만 여러분들이 견딘 시간만큼, 여러분들이 투자한 시간의 노력만큼 결과는, 미래는 달라질 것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자부심을 갖고 스타컴즈 회사가 그러면 이런 거 가지고 어떤 제품을 만들어냈고 어떤 제품이 있어서 나는 요거를 소개해서 이걸 펼칠 수 있는가를 알아내셔야 되고 내한테 가장 맞는 제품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지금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내가 스타컴즈에서 어떤 맞춤형 제품이 나왔는지 보여드릴 것이고 여러분들이 제품이 아닌 게 있구나만 참조하시고 내가 이걸 어떻게 돈을 벌까, 그죠? 지금 그 자리예요. 꼭대기 자리이기 때문에 제품 전달하는 거는 차후의 일이에요. 모든 한 몇십만 명이 가입됐을 때, 그때는 소비자 공간일 때는 야, 이거 먹어봐, 저거 먹어봐, 이게 좋아, 저게 좋아 라고 하지만 지금은 꼭대기 자리이기 때문에 사업적으로 풀 줄 알아야 돼요. 제품은 제품이고 그냥 네트워크 제품 좋아요. 맞춤형인데 좋겠어요. 그죠? 이미 체험 사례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, 그렇게 조금 생각을 탁 마음을 잡으시고 내가 전달할 수 있는 만큼만 잘 생각을 이렇게 루트를 잘 짜보세요. 융합의 기술을 잘 생각하시고 우리 로그싱크가 탄생하기까지는 약 칠 년 정도 걸렸고 이천십구 년도에 로그싱크가 등록을 하고 사업자를 이제 펼치면서 지금 업그레이드가 일 년마다 업그레이드가 되겠죠. 계속 계속 건강 이게 뭔가를 조금 계속 뭐죠? 연구하고 업그레이드하고 발전하고 있는데 어, 여러분들 그거 생각해 보세요. 알파고가 뭔지 아세요? 바둑 선수 이기는 거 있잖아요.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 바둑 잘 두는 선수하고 그 알파고라는 아이티 기술 기계가 인공지능이 붙었어요. 근데 그 붙는 과정 중에서 인공지능이 어떻게 탄생됐는지를 생각해 보세요. 박사님들이, 수많은 박사님들이 그 데이터, 내가 이렇게 탁 떴을 때 요 사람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경우의 수를 다 컴퓨터에 기록을 해놓는 거예요. 그 과정이 이 년 걸렸어요. 근데 그런 과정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 로그싱크가 뚝딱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. 로그싱크도 내가 우리 칠십칠 개 항목 체크하잖아요. 그 뭐죠? 맨 처음에 피부 스무 개, 헤어 열두 개, 몸 마흔다섯 개를 진단하는데 일 번을 일 번 체크한 사람과 뭐 다른 부-, 뭐 문제에서 뭐 몇 번 체크하는 거에 따라서 경우의 수가 엄청 다양해요. 그래서 내, 나는 불-, 물론 칠십칠 개를 체크를 했겠지만 이 컴퓨터상의 빅데이터는 몇십만 가지의 이 경우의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엄청난 과학의 기술이고 그래서 특허를 받았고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연구해서 나온 로그싱크다. 그리고 알겠죠? 그런 걸 여러분들이 딱 마음에 새겨두고 나서 그러면 이 로그싱크가 플랫폼인데 이 로그싱크는 앱이기 때문에 앞으로 컨텐츠가 무한 컨텐츠가 많이 붙게 됩니다. 지금 현재 일 년 지났지만 어, 이 큰 그림에서 우리가 점 하나 찍었다고 보시면 되고, 현재 우리가 처음에 출발점에서는 의료보험관리공단의 내 건강 차트와 또 체지방 분석을 해서 내가 맨발로 올라가죠. 그리고 내 휴대폰과 블루투스로 연결하잖아요. 그렇게 해서 내 체지방 분석하는 것까지만 됐지만 지금 현재 일 년 지난 시점에서 어, 우리는 지금 에스씨엘이라는 생체 유래 혈액 검사하는 기관도 들어왔고, 그 기관도 검색해보니까 물론 이천십칠 년부터 그죠? 발전을 해오는 과정이 있어요. 대구 개설, 제주도 개설 이러면서 우리나라의 이제 생체 정보를 위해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, 우리 회사도 마찬가지로 그 좋은 회사와 융합하는 기술을 가진 로그싱크를 만들어냈기에 지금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으면서 엠오유를 맺었고, 이화여대에서 지금 연구하고 있는 그 치매에 대한 제품을 또 우리 이게 이수일 대표님과 이화여대 교수님들과 연결하고 있고, 이런 식으로 컨텐츠가 탁 덧붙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시대가 흘러갔을 때 지금 인공지능 시대고 오 차 산업 시대가 오고 이러기 때문에 이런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이제 여기 많이 붙을 거예요. 그랬을 때 우리 기업의 가치는 얼마나 대단하고 내가 여기 스타트해서 따라가 줬을 때 나는 얼마나 발전되어 있을 것이며, 이런 그림을 크게 그려가셔야 되고, 우리 회사가 단순한 네트워크 뭐 물건 하나 팔아서 판매하는 회사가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딱 가슴에 새겨 두셔야 돼요. 자부심 가지고 어, 로그싱크 스타컴즈 회사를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로그싱크에서 아까 융합하는 기술을 얘가 얘기했죠. 융합하는 기술에 의해서 나에게 무엇을 준다? 대안을 줍니다. 또 아까 그 얘기와 비교를 해본다면 타 회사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유전자 기관 이디지씨, 테라젠이텍스, 어, 랩지노믹스, 마크로젠이 현재 네 군데 나라에서 허가를 해줬기 때문에 이 년간 여러분들만 어 우선 유전자 이런 생체 이 정보를 활용을 해서 사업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라고 이제 디티씨, 어, 우리가 그 소비자와 바로 만나서 살 수 있는 계기를 줬는데, 그네들 대부분 유전자 검사하면 종이에 줍니다.
결과값을. 그런데 우리는 그리고 나서는 또 대안이 없어요. 다른 사람들이 유전자 검사해 본 적 있으세요? 라고 물으면 있다고 하고, 그럼 어디에서 하셨습니까? 라고 했을 때 그 네 군데 아니면은 그런 어, 네 군데가 아니면은 이제 조금 다른 데는 좀 잘 불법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, 그런데 중요한 것은 종이에 주는 것도 있지만 대안이 없지 않습니까? 라고 말을 해요. 그래서 우리 회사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융합의 기술을 가졌지만 우리 자체적으로 대안까지 줍니다. 그래서 우리가 요 대안을 어떻게 풀어봤느냐. 셀시스라는 우리 브랜드를 자체적으로 만들었습니다. Cell Solution in System, 셀시스, 세포 운영 시스템, 이렇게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춘 그런 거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, 갑자기 두 분이 오셔가지고 저도 순간 흐름이 딱 끊겨. <laughs> 조금만 더 읊어주시면 어떻게 어느 정도 정보는 들으셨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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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듣고 예.
조금 들고, 아 그래요. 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 간단하게 처음에 우리 회사 소개를 했고요.
예, 예.
음, 그리고 또 우리 회사가 이 로그싱크 플랫폼을 통해서, 저희 회사는 조금 더 설명드리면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전문적인 네트워크 기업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플랫폼을 통해서 융합의 기술로 인해서 우리에게 대안을 줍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대안에 의한 제품을 스타컴즈 유통회사에서 이제 판매를 하고, 판매를 함과 동시에 이 좋은 점을 널리 알려서 수익으로까지 창출되는 이런 일들을 이제 제가 설명을 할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 회사는 셀시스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어떤 제품을 먼저 출시했느냐면 일 번 파우다 P, 파우다 영어 약자로 P가 출시됐고요. L, 락토바이오가 출시됐고, H, 한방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셀시스, 그린에이드, 그리고 우리가 혈관에 좋은 리셀러지, 그리고 아이리셀 브랜드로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제품 교육에 이제 들어갈 건데, 화장품 분이 지금 세 개가 출시됐고 다음 달부터 앞으로 두 개, 세 개 계속 더 나올 예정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셀시스 파우더만 제가 설명을 해보면, 락토와 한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제품 교육에서 들으시고요. 파우더만 설명해 드릴게요. 일 번 활성산소, 독소 중화, 이 번 면역, 삼 번 디톡스. 오랜 기간 병원 생활 많이 하시고 뭐 항생제 투여 많이 하시고 이런 분들이 디톡을 조금 하셔야 될 거예요. 사 번 신진대사, 혈관 건강. 오 번은 항산화 에너지. 힘 많이 없고 당 있으신 분들 요게 가끔씩 뜰 때가 있어요. 육 번은 뇌, 뼈, 근육 건강. 칠 번 나트륨, 염증 배출. 또 팔 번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가 세포도 영양이 빠지고 이 콜라겐이 필요로 합니다. 호르몬, 콜라겐 재생. 자, 이런 식으로 바깥에 이런 뭐 선식 같은 개념도 있고 뭐 등등의 제품들이 많지만 우리가 이렇게 만, 이렇게 보여지지만 단순한 생식이고 단순한 선식이 아니에요. 우리 한의사는 이백 명 협회에서 이 제품을 연구하고 만들어 주셨는데 오 대 영양 선식이라고 불러주세요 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, 어, 지금 일 번 이렇게 군을 이렇게 분산해놨지만 여러분들이 로그싱크를 통해서 내 몸을 진단을 하십니다. 하고 나서 예를 들어서 이 번이 나왔어요. 이 번이 대안으로 면역을 먼저 챙기세요 라고 하는 이 대안을 주었을 때 여러분들이, 어, 칠 번 내 몸의 염증을 먼저 빼기보단 면역을 먼저 챙기다 보면 내 몸이 더 빨리 좋아지겠죠. 근데 우리는 이게 천연 원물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 번은 표고버섯이 많은데 표고버섯이 가지고 있는 영양성분이 면역만 있을까요? 아니라는 거죠. 여러 방면에 다방면에 영양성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최고로 면역에 가장 먼저 집중을 하나 다른 방면도 다 도움을 줍니다. 염증이 좋아질 수도 있고요. 호르몬 콜라겐이 좋아질 수도 있고요. 내 뼈가 좋아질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제품은 오 대 영양이고 천연 원물이고 배부르게 하는 곡물 베이스가 아니고, 타사는 곡물 베이스에 배는 불러야죠. 한 끼 식사인데. 그리고 영양을 뭘로 채웁니까? 화합물로 채우죠. 근데 우리 회사는 오 대 영양을 채우되 천연 원물, 그 원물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뽑아서 여기를 딱 제품군으로 나눠 놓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요런 거 한 끼 식사를 이렇게만 하루에 한 번만 드셔도 여러분들이 근본이 다스려집니다. 세포가 다스려집니다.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요. 이렇게 교육을 휙 내놓고 나면 그러면 언제까지 드셔야 돼요? 이러거든요. 언제까지 드시면 내가, 나는 또 질문을 합니다. 사장님 식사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? 그러면 평생 먹어야죠. 어, 이게 한 끼 식사예요. 한 끼 식사를 잘했는데 내가 돈을 번다. 그럼 돈을 벌어야 돼요? 안 벌어야 돼요? 엄청 쉬운 사업이거든요. 어, 한 끼 식사를 오 대 영양소를 내가 어떻게 맞춰 먹을 거예요? 국 끓이고 미역 끓이고 뭐 된장 끓이고 뭐 나물 해도 오 대 영양소를 못 먹는데 이 의사들은 알고 있는 거예요. 오 대 영양소를 지방, 단백질, 탄수화물, 비타민, 무기질을 내가 한 끼 식사에 내 몸에 탁 들어오는 순간 내 근본이 살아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. 현대인들이 모르니 대사질환이 오죠. 너무 많이 먹으니 대사질환이 오죠. 그리고 나는 안 먹고 싶은데 눈만 뜨면은 음식점이고, 눈만 뜨면 회식하러 가야 되고, 고기 구우러 가야 되고, 배고프면 배달의 민족 전화하면 음식 다 옵니다. 그래서 대사질환이 걸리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시대에 맞는 아이템이라고 하는 이유가 시대에 맞는 아이템, 현실 상황이 그러하니 우리 몸을 근사해줄 거는 오 대 영양소 이렇게 먹는 길밖에 없는데 이거를 그냥 먹느냐? 로그싱크라는 훌륭한 융합의 기술을 가진 앱을 통해서 내 몸 진단하고 이렇게 먼저 뭐 드세요 라는 걸 해주니 이렇게만 드셔도 건강해지는 거예요. 시대에 맞는 아이템입니다. 정말 대단한 제품이고 꼭대기 자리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내 건강 내가 이렇게 챙겨야지 하는 게 맞다 그러면 접해보시고, 접했는데 좋으면 소개해서 내 라인 펼치시고, 펼치고 나면 조직이 형성되고 돈 벌고, 대한민국에서 바깥에 돈이 많고 뭐 재산이 많으면 괜찮아요. 하지만 우리 중산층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은 특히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길은 네트워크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우리 스타컴즈는 이렇게 이런 아이템 몇 가지만 내가 설명을 해도 여러분들이 이해해야